우리가 지금까지 좋은 이야기만 했잖아요.
그렇죠.
반대의 경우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회계 부정은 어느 나라든 다 있는 것 같아요.
전문성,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모럴 해저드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아니 그러니까 회장 남편이 죽었다고 와이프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
예.
이거 동네 구멍가게나 있는 일 아니에요? 어... 지난주 착한 기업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잖아요. 착한 기업을 구분하는 이에스지 지수 그리고 사회적 책임 기업에 투자하는 에스알아이 펀드에 대해서도 알아봤죠. 어땠나요, 쌤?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투자에 있어 상대적으로 기여 회사 그 사회에 기여하는 회사들에 투자해야 된다는 것도 못해 생각 못 해봤거든요.
예.
근데 다음 주 저번 주 때 배우면서 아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깨달았습니다.
어, 강소라 씨한테 얘기하셨죠?
얘기했죠.
예, 투자하겠대요. 어허.
딱 문자가 딱 이거 왔어요.
아, 엄지척.
<laughs> 문자가 들어갖고 네.
아하.
맞아요. 어린이 동화는 대부분 착한 사람은 복을 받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는다. 이런 결말로 끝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현실에서 보면 안 그런 경우가 적지 않아요.
현실은 그렇진 않잖아요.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부자인 경우도 많고 심지어 장수도 해요.
어허.
그래서 착한 기업에 대해서 굳이 알려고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새로운 사실을 알고요, 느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는 거, 이거 참 보람 있는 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저 역시 이 방송을 통해서 이런 사회적 책임 기업들 뭐 공부하면서 나 스스로는 하루하루 되게 바쁘게만 살았지 뭐 착한 일을 좀 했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반성 좀 많이 했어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우리 방송을 시청하는 사람들도 어, 우리 방송 보고 많은 분들 이제 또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사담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쌤에 관련된.
아, 예, 네. 네네네.
쌤이 가나에 학교 지어준다는 얘기 저희가 첫 회도 했고 지난주에도 했었고 이런 선행하고 계신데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네네. 어, 있지요. 제가 어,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누구나 평등하게 교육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가나에 보시면 되게 열악하고 어려운 상황에 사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그 사람들도 어, 너 교, 이제 학교 다녀야 되고 교육 받아야 되는데 그렇죠. 좋은 교육 환경 없어서 못 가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저는 한국 와서 어, 연예인 하면서 이제 돈 좀 벌고 그럼 나만 편하게 살면 좀 될까 그런 고민하다가 차라리 가나에 있고 좀 어려운 사람들한테 도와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뭘로 도와줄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바로 교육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생선 주는 것보다 낚시법을 가르치는 주는 게 훨씬 좋죠.
맞아요.
그래서 돈이나 그런 거 주는 것보다 차라리 나중에 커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거나 좋은 리더 될 수 있는 게 바로 교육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유안타증권에서 쌤한테 출연료 두 배 이상 이렇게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어, 열 배 정도 또.
아, 열 배!
네.
<laughs> 예.
<laughs> 두 배라도 감사하겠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펀드라도 조성해서 예, 학교 돕는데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샘오취리 스쿨 펀드.
어, 그렇죠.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 올해도 제이 오취리 스쿨을 이제 또 아. 만들려고 하니까.
아, 지난번 얘기했던 육칠이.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저희 그 우리 그 유안타증권 대표님 또 보고 계시면 예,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게요. 착한 기업 돼야 되는데 우리 회사.
<laughs>
그렇죠. 아이.
날도 추운데 어, 정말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저희가 저번에 그 에스알아이 펀드를 공부했잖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착한 회사에 찾아가서 어, 투자를 좀 하고 싶거든요.
아.
근데 어, 투자 대상으로 혹시 괜찮을지를 좀 알고 싶거든요.
음.
맞아요. 이런 사회적 책임 기업, 착한 기업들이 있어요. 있는데 이게 소비자로서의 착한 거하고 어, 투자자로서의 착한 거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주들은 투자를 하기 때문에 투자 회사들이 많은 이익을 내기를 바랄 거예요. 이런 부분에 앞서서 오취리 씨 말처럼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어, 물론 투자의 대상으로 착한 기업에 투자하는 거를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손에 좀 보고 싶진 않잖아요, 누구나.
손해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앞선 방송에서 사회적 책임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과가 좋다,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착한 기업이라고 무작정 투자하는 거, 이것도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그렇죠. 저희가 예전에 실적, 수급, 차트 공부했었잖아요.
맞아요.
재무, 통계적으로도 어땠는지 알아보는 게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뭐 아무래도 지난 시간에 배웠던 그런 기본적인 부분만을 검토해도 자기의 투자 전략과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그 기준점을 명확히 알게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이죠.
그렇죠. 그럼 그렇게 따지면 우리 늘 하던 엘지와 오뚜기로 하는 게 어떨까?
음,
어차피 또 보면은 리스트 굉장히 <laughs> 많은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 또 하나 또 골라야 되면 또 엄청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차라리 근데 엘지나 오뚜기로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앞으로 이런 사회적 책임 기업 그리고 착한 기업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중에서 또 골라야 되잖아요. 이게 행복한 고민이긴 할 텐데 그래도 고민이 안 될 수는 없죠.
뭐 정말 행복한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뭐 얘기가 나왔으니까 오뚜기하고 뭐 엘지만을 가지고 한번 단편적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주가 흐름을 먼저 보겠습니다. 오뚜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오 년 말까지 해서 계속 상승하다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계속적으로 하락 후에 크게 뭐 오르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요.
어.
착한 기업으로 정말 명성이 자자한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조금 신통치 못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
반대로 이제 엘지 같은 경우는 좀 다르더라고요.
호호호호호.
그동안 되게 재미없었어요. 재미없었던 부분인데 보시게 되면 계속 뭐 제자리 걸음 하다가 이천십칠 년 들어서 급격히 상승했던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몇 년치 상승할 걸 올해, 아, 이천십칠 년에 다 상승했던 그런 부분이 있지요.
어, 그러게. 그럼 두 종목이 이제 상반된 모습 올 다 한 해 다 보여줬잖아요. 왜 그러신가요?
뭐 사회적 현상이 아니기 때문에 단편적인 답을 드릴 수는 없고요. 어떤 산업 사이클이라든지 개별 이슈에 따라서 주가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어, 회사 데이터를 먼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재무적인 데이터를 좀 보게 되면 음, 보겠습니다.
예.
뭐 엘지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뭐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자본 이익률 같은 이런 수익성 지표들이 우상향하면서 이천십칠 년에 상당히 좋아진 부분이 있어요.
어.
예.
계속 앞- 계속 올라갔네요.
예, 예. 그리고 현재 주식 가격보다 향후에 이 회사가 더 좋아질 거다라고 예측이 돼서 미래 가치는 더 비싸게 보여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리고 보시면 피비알 같은 경우도 일 배, 그러니까, 어, 장부가 가치만큼, 어, 평가를 받고 있는 거고요. 반면에 오뚜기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수익성 지표가 계속적으로 제자리예요.
아이고.
예, 제자리고 실질적으로 재무 데이터만 봤을 때는 지금 현재 가치가 미래 가치보다 많이 비싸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확실히 재무 데이터만 봐도 엘지가 오뚜기보다 좋아요.
음.
그리고, 어, 오뚜기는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장부 가치보다 한 두 배의 지금 주가가 거래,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거고, 엘지는 주가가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장부가 가치만큼만 현재 주식 가격 형성이 돼 있는 거죠.
<laughs>
방금 말씀하신 장부가 가치 대비, 이게 피비알이죠?
아, 그렇죠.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 좀 어려운 용어라고 쓰인 부분 중에 이제 피이알과 피비알이 있는데요. 방금 설명드린 장부가 가치는 피비알이에요. 어, 좀 쉽게 설명을 드린다면은 우리 박 피디님께서 재산이 모두 다 정리를 하셨을 때, 현금화하셨을 때 약 백억 정도 된다라고 좀 기분 좋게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냥 찍은 겁니다.
예, 어,
어, 나랑 친하게 지내요?
<laughs>
예. 소문이 금방 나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이 백억을 갖고 계신데 누군가는 박 피디님이 앞으로 방송이 잘 되셔서 백삼십억, 백사십억으로 늘어날 거야 라고 평가해 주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음. 어허.
누군가는 아, 저 사람은 어, 요즘 너무 좋은 외제차만 타고 다녀. 조만간 백억이 칠십억이 될 거야 라고 평가해 주는 반대의 결과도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피비알은 일이 기준이에요. 일이 기준인데 백삼십억이라고 평가해 준 사람들은 피비알의 일 점 삼 배가 되는 거고요.
음흠.
영, 그 칠십억을 얘기하신 분은 피비알이 영 점 칠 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이 주식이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아하. 그래서 엘지는 주가가 올랐음에도 일 배밖에 안 되는 거고, 오뚜기는 오르지 않았는데도 이 배 수준인 거군요.
그렇죠.
와, 역시 제자리를 이제 찾아가는 과정 중에 오직 추가로 이제 움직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 지금 현재 말씀드린 이런 피비알 일 배냐 이 배냐 이런 거는 미래 가치를 반영한 건 아니에요.
네네네.
이런 피비알 같은 경우는 실제 계산할 때 주당 순자산이 있거든요.
음흠.
한 주당 순자산이 있는데 그걸 바탕으로 현재 주식 가격을 같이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현재 주식 가격을 주당 순자산으로 나누게 되는데, 그러면 현재 가격, 주식 가격 계속적으로 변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피비알 수치가 계속적으로 변동할 수 있고 또 미래의 가치에 따라서 이 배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고정된 값이 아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좀 유의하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렇게 되면 쌤이 이 두 종목에 투자한다 이렇게 가정해 보면 투자 방법도 달라야 되겠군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사회적 책임 기업이라든지 착한 기업들은 음, 단기적인 성과만을 바라고 투자하는 그런 투자 대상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좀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적립식으로 좀 접근하면 좀 어떻겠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장 뭐 당, 눈앞에 재무적 데이터도 있고요.
음흠.
차트도 있고 음, 성과가 좋다라는 정보도 있어요. 이런 거에 현혹되는 그런 투자가 아니라 정말 소액이면 소액, 아니면 장기적인 그림은 그림, 이대로 차근차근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요. 다만 어느 정도 목표 수익률이 됐을 때 이 목표 수익률은 터무니없는 수익률이 아니에요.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목표 수익률이 됐을 때는 수익 실현을 해서 만족을 하는 그런 투자가 가장 올바른 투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게 가장 현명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착한 기업의 실적 차트 수급으로 어, 현재 상황을 진단하고 적립식으로 그렇게 투자해라는 얘기죠.
그렇죠.
어, 역시 쌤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 대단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 사회적 기업, 사회적 책임 기업, 착한 기업 좋은 이야기만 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반대의 경우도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왜냐? 나쁜 기업을 피해가는 방법, 이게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 맞습니다.
그렇죠. 사실 착한 기업 사례보다 나쁜 기업 사례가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이걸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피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또 뭐 더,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훨씬 재밌고.
원래 나쁜 거 재밌잖아요.
이게 참 슬픈 것 같아요. 사회적으로 좀 덜 착한 기업이 잘 나가고 덜 착한 사람이 더 돈을 많이 벌고 뭐 이런 부분들 사실 우리 많이 봐왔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지만 그래도 언젠가부터 이런 관념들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분명히 착한 기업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실제 사례들이 제법 있습니다.
그렇죠.
이천일 년에 엔론 사태 기억나세요?
엔론 사태요?
예, 엔론이 통신, 가스, 전기, 제지, 플라스틱, 석유화학, 철강, 심지어 기후 리스크 관리에도 손을 댄 미국의 그 유명한 포춘지로부터 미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이다라고 수년째 평가를 받아왔거든요.
예. 아니 근데 그 회사 망했잖아요.
홀라당 말아먹었죠.
그러니까 회계 부정으로 쫄딱 망했다. 이 뉴스가 막 전 세계에서 난리가 났었었는데 이 회사만 망한 게 아니라 이 회사의 회계를 담당했던 아서 앤더슨이란 그 회계 법인까지 망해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미국 간판 기업이었던 엔론이 왜 망했을까? 이렇게 홀라당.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다는 거예요.
아,
오.
음.
거짓말.
엔론의 자산, 이익, 뭐 빚 이런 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이었고요. 실질적인 수익원은 가스 부문이 유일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아까 박 피디가 얘기했던 통신, 전기, 제지, 플라스틱, 철강, 기후 리스크 이게 다 뻥이란 얘기네요.
그렇죠. 이, 예,
오, 진짜 거짓말했네요.
어.
요즘 말로 강태공이에요, 강태공.
강태공 낚시했다.
단, 낚기 위해서.
어.
돈 되는 건 다 아는 척하면서 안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투자자와 언론을 낚기 위해서 구라를 쳤다는 거죠. 그래서 엔론에 투자했던 사람들 당연히 어마어마한 손실을 보게 됐다는 겁니다.
아하.
의도적으로 속인 거죠.
이게 의도적으로 속였다는 게 진짜 가장 큰 문제거든요. 이 분식회계, 즉 그 회계 부정은 어느 나라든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뭐 미국 사례를 얘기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듣는, 슬프지만 자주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약간 저도 이제 그 어, 경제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약간 각국의 그런 회계 부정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아하.
약간 비양심적인 그런 기업 운영으로 이제 그 투자자들 결국은 엄청 많이 피해를 입잖아요.
아니 가나 초콜릿 회사도 회계 부정했어요?
아, 뭐. <laughs> 아니에요.
엔론 얘기를 하니까 시청자분들께서는 아유, 미국 얘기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런 분들도 계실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례를 제가 찾아왔는데요.
어, 재밌다.
한진해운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이 두 회사가 있습니다.
아하. 아니 근데 한진해운은 이 회사 망했잖아요.
네, 여기도 홀라당 말아먹었죠.
근데 망하기 직전까지 개미들한테 엄청난 관심을 끌었거든요.
아니, 근데 어, 한전 이제 해운이 망한 거 그 해운 업계 그 불황 때문 아닌가요?
예, 뭐 불황이 뭐 전체의 이유가 될 수는 없어도 분명 이유가 되긴 하겠죠. 그렇지만 불황이 왔다고 해서 회사가 망한다? 그렇게 또 뭐 결론을 지을 수는 없거든요. 불황 속에 살아남은 회사도 있고 그렇지 못한 회사도 있는데 대다수의 해운업계에 있는 그 회사들이 살아남았어요. 한진해운보다 더 영세하고 더 작은 국내 해운업에 있는 회사들 살아남았는데 왜 한진해운만이 망했냐? 그거는 그 한진해운만의 분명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음.
그럼 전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그럼 한진해운의 그 망한 원인이 정확히 무엇일까요?
유스홀딩스 최은영 회장, 이분이 이제 전 한진해운 회장이셨거든요.
음.
근데 이분이 원래 가정주부였어요. 근데 남편인 조수호 전 한진해운 회장이 사망을 하자 이분이 회장이 돼버렸어요.
어.
어? 남편이 돌아가신 후에 본인이 이제 회장 됐다고요?
그, 그렇죠.
호.
와이프가 남편 대신 회장이 된 건데 가정주부를 뭐 폄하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예.
하지만 해운업에 대한 이해, 전문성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분이 이 회사를 책임지는 그런 자리에 올랐다. 이거는 모럴 해저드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아니, 그러니까 회장 남편이 죽었다고 와이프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
그렇죠.
예.
이거 동네 구멍가게나 있는 일 아니에요?
어, 아침 드라마에 자주 나오죠.
아침 드라마, 막장 드라마.
예, 그렇죠.
어.
뭐 말씀하신 대로 뭐 저희가 뭐 가정주부를 비하하는 의도는 아니고요. 어떤 한진해운이 당시에 어떤 전문 경영인을 제도를 도입했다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어, 어떤 기업이 특히 해운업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물동량을 어, 실어 나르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무역이나 이런 부분에 좀 전문적 지식이 분명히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어, 전문적인 씨이오가 아닌 사람이 운영을 해서 이런 결과를 얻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안타까운 거고요. 그리고 특히 더 저는 화가 났던 거는 그 최 회장이 회사가 어떤 망할 거라는 조짐을 알고 어떤 그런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자, 아무도 모르게 자신의 주식을 다 처분했다는 거죠.
음.
그러면 그 손실은 주식을 그 많은 사람이 다 팔기 시작하면 주식은 계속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기존에 이 주식을 들고 있었던 투자자들이 그 피해를 고스란히 다 보게 되는 거죠. 저는 그게 참 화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엔론 사태 때도 외신에서 이런 얘기가 많이 전해졌거든요. 엔론에 투자했던 개미 투자자들이 자살을 했다. 한진해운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또 그렇게 크게 망하면은 또 자살하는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요.
한진해운은 파산 결정 전까지 개인 투자자들이요, 지금의 딱 비트코인 생각하시면 돼요.
음.
엄청나게 몰려들었어요. 왜냐하면 법정관리로 가게 되면 아유 또 주가가 팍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베팅을 한 거죠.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묻지마식 투자하고 이거 약간 완전 투기인데요? 아니 근데 우리 그래 안 된다고 우리 배우지 않았어요?
음.
예, 그렇죠.
맞아요. 안 되죠.
이게 우리가 투기는 하지 말자 뭐라고 얘기했던 부분인데, 실제로 한진해운 같은 경우는 어, 갑작스럽게 사건이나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어떤 신호들이 있었어요. 안 좋은 신호들이 있었고, 한진그룹에서도 수혈도 계속 해왔고 했기 때문에 그 엔론 사태처럼 한 방에 충격이 빵 터지진 않았지만 계속적으로 뭔가 희망 고문을 했던 거죠. 살릴 수 있었던 것처럼 희망 고문을 했던 거고, 그래서 개인 투자자가 막판에 전체 한진해운 주식 거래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거예요.
아하.
주당 가격은 액면가가 오천 원인데 뭐 동전주라고 하죠. 칠백 원대, 뭐 오백 원대에서 거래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희망 고문도 있고 이게 다시 좋아질 경우에 대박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에 묻지마식 투기가 엄청난 거죠.
음.
완벽한 투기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서 이제 쌤과 같은 주식 초보자가 착한 기업과 나쁜 기업 이걸 구분해야 될 텐데 이거 어떻게 구분해야 됩니까?
아, 사실상 어, 좋은 기업과 나쁜 기업을 구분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뭐 대우조선해양이 좋은 예인 것 같아요. 기업과 그 회계 감사를 하는 회계법인이랑 짜고서 속이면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어,
예, 알았다면은 대우조선해양의 그 국책은행에서 그만큼의 그 자금을 수혈하진 않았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주주로서 사전에 어떤 견제의 역할을 분명히 해줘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또 이제 생업이 있잖아요.
예.
언제 가서 주주총회 참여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하.
그리고 언제 이렇게 다 뜯어봐요. 전문적 지식도 부족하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기관 투자자들, 국민연금 이런 데서 나서서 먼저 기업들이 부정을 저지르지 못하게끔 견제 역할을 해주고, 그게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최근에 와서 그 stewardship code라는 게 자꾸 어, 얘기가 되고 우리나라도 도입이 된 겁니다.
예. Stewardship Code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집사. 집사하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진짜 멋진 정원 딸린 집에서 모든 일을 알아서 다 해주는 이런 고마운 사람, 이런 사람 떠올리시는 건 아니겠죠?
음, 집사 하면은 집을 왜 사라고 그러지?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아, 왜 사라 그러지?
이미 사서
어, 이, 어, 혹시 이미사
<laughs>
이미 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세입니다, 전세.
<laughs> 예.
자, 근데 최근 상승세를 기록 중인 국내 증시에서요, 어, 말씀, 말씀하신 집사 덕분에 지수가 계속 올라갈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전망이 삼천 선도 가능하다.
음. 삼천 선까지.
대단하죠?
아, 여기서 그 이야기하는 집사는 사실 stewardship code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Stewardship의 steward가 어떤 집사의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분께서 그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stewardship code? 음, 약간 기내도 막 서분도 해주고 그런 사람도 이제 그 사람 보고 스튜어드라고 하잖아요.
어, 비행기.
어, 승무원, 승무원.
그래서 약간 승무원.
음.
그래서 이제 그 steward code가 승무원들이 약간 꼭 지켜야 되는 그런 규칙인가요?
아.
어, 유래는 비슷합니다. 스튜어드는 남자, 스튜어디스는 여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스튜어드가 원래 돼지 우리를 지키는 사람이란 뜻이래요.
돼지?
뜻이래요. 예.
먹는 돼지?
그럼요.
허.
중세 시대만 해도 돼지가 가축 중에 가장 가치가 높은 그런 동물이었단 말이죠.
음. 어쩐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돼지냉이잖아요. 거기에다가 돈을.
아,
아, 돼지 저금통 얘기하는군요.
아, 그렇죠.
어, 이게 다 이유가 있었군요.
이유가 있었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소저금통은 없어.
그렇죠.
예. 그 돼지가 그만큼 중요한 재산이다 보니까 지켜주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뭔가를 중요한 거를 지키는 사람, 이런 뜻으로 점점 발전을 해왔다는 거죠.
그럼 주식 시장에서 그 얘기하는 스튜어드는 누군가요? 뭐 증권 회사인가요? 아니면 직원인가요?
예, 기관 투자자들을 말합니다.
기관 투자자들?
마치 집사들이 주인의 재산을 도맡아서 이렇게 관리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스튜어드가 아니라 stewardship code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기관 투자자들이 뭐 제대로 운영하는데 필요한 행동 지침 이런 건가요?
코드죠.
그렇죠. 집사들이 행동해야 되는 코드를 맞춰줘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아,
그동안 기관 투자자들은 월스트리트 룰을 철저하게 따라왔다고 합니다.
어,
내가 투자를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 빈정상해.
음.
그러면은 야, 마, 너 왜 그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슉 돌아서서 주식을 팔아버리는 거예요.
아니 이건 그냥 삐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박 대리님처럼 뭐 잘 삐지는 것 같아.
어, 잘 삐져. 그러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주주총회를 해도 어, 나 반대해요, 불만 있어요, 이런 말을 절대 하지 않아요.
음.
그냥 마음에 안 들면 팔면 그만이니까.
와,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거수기 역할 정도만 해왔다는 거죠.
아니 아까도 제가 삐졌다 얘기했는데 너무 치사한 것 같아요. 마음에 들지 않으면 좀 제대로 해봐라, 이것 좀 고쳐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주주도 그 회사의 주인이라고 저희가 첫 시간부터 얘기해 왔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삐져버리는 거, 이거는 아 돈만 벌고 나 혜택만 누릴 거야, 이런 좀 치사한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이러한 인식이 이제 점점 확산이 된 거죠. 그러면서 주주들도 기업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참여를 해야 된다.
어...
이른바 주주 행동주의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돈만 챙기지 말고 부실을 했으면 책임도 지도록 추궁도 하고 구조조정, 경영 투명성을 높이는 이러한 여러 가지 수단, 이런 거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내라.
그렇죠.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 그래서 그 steward code를 나오는군요. 약간 그 기관 투자들의 적극적인 그런 일건 의견들을 행사를 하라는 얘기죠. 그럼 앞으로 그 기관 투자자들 말이 법이 되는 건가요?
아, 이거는 강제성은 없습니다. 그냥 역할 규범 정도 뭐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의미고요.
아, 역할 규범.
이천이 년에 호주에서 처음 도입을 했고요. 이천십 년 영국에서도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우리나라는 올해 도입 예정입니다.
한국에 아직 없다는 얘기인가요?
한국은 올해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요. 아시아를 찾아봤더니 일본과 말레이시아에서는 이 년 전에 이미 시작을 했더라고요.
어. 아니 그러면 국내 가장 큰 손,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국민연금. 국민연금은 언제부터 시작하나요?
네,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국민연금은 이제 정부의 어떤 적극적인 요구가 있었어요. 그 요구에 부응해서 올해부터 어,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이런 생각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굳이 왜 이런 그 가이드라인 강령까지 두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주주의 역할을 해야만 하는지, 이거는 분명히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아니, 아무래도 이제 좀 좋은 거라서 이제 하는 거 아닌가? 어차피 또 선진국들도 다 따라하는 모습인데.
네, 선진국들이 다 하는 이유가 어떤 좋은 의미도 있겠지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한국 증시의 저평가 요소 중에 하나가 그 기업 지배구조가 있어요. 음. 기업 지배구조를 좀 투명하게 해야 될 필요성이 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stewardship code가 도입이 되면 기업 지배구조가 좀 투명화되고 이런 불안 요소가 제거가 되면 주가 지수가 삼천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얘기가 되는 게 삼 대 불안 요소 중에 하나를 제거하게 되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국민연금 같은 큰 손들이 의결권을 행사하려면 아무래도 국민들과 결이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연금이 선택하는 기업, 그러면 또 착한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그리고 케이알엑스 거래소에서도 이에스지 지표를 지금 발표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다 윤리경영, 환경보호, 그리고 지배구조 등 다양한 측면도 살펴서 투자해라 라고 지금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런 기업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지, 어? 주주들의 그 기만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지 이런 견제 역할을 주주들을 대표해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국민연금은 우리의 세금으로 대표적인 투자 업-, 그 기관이잖아요.
그렇죠.
한때 착한 가격, 착한 몸매 이런 말 유행했었잖아요. 아, 이제는 기업에도 이런 착한 딱지가 붙게 됐네요.
그랬었죠. 그러니까요.
결혼 전에 사실 제가 연애를 몇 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착한 여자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그렇게 따지면 이제 그 와이프분, 지금 와이프분께서 좀 착하지 않는다는 얘기인가요?
어, 그 착한 여자가 지금의 와이프입니다.
그럼요. 모든 유부남의 <laughs> 모든 유부남의 와이프는 다 착합니다.
와이프 보고 계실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죠.
이거 잘못 얘기했다가는 집에 가서 싸움 나요.
예. 다 착하고 첫사랑이죠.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몇 번 하셨다고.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
몇 번 했느냐 첫사랑이라고요.
저만 솔직한 걸로.
아니 근데 여기서도 저희가 알 수가 있듯이 어렸을 때 저희가 동화책 보면 다 권선징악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도 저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보통 보면 단기적으로는 사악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바둑 말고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착한 사람이 이긴다. 이게 사실 저희가 목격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올해는 더욱더 착한 기업에 저희가 많은 관심을 기울여 보자고요. 이 주에 걸쳐서 착한 기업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잖아요. 착한 여자에 투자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박피디처럼 저희가 착한 기업에 대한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죠. 그러면 어서와 주식은 처음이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